내가 좀 움직이시면 분명히 이월에는 쟁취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운기가 열어질 것 같고요. 음, 대신에 이분들은 사업은 안 벌리시는 게 좋아요. 음, 내가 취직이 됐든 일자리의 변동은 들어오지만 금전을 투자해서 사업을 한다거나 뭔가를 내가 투자를 하는 거에서는 금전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어,
어, 그래서 이분들은 그런 거는 조금 어, 내려놓으시는 게 좋고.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이제 양력으로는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고 이제 또 사십 대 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칠십칠 년생 이제 갑진년에 마흔여덟 살 되시는 뱀띠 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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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정사생분들, 이분은, 들은 이월에 변동이 크게 들어와요.
네.
변동, 어떤 변동이냐면 멀리 갈 수 있는 이동의 변동이 굉장히 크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분들은 해외 타국을 갈 수 있고, 혹은 내가 수도권에 있는데 지방으로 갈 수 있는 크게 들어오는 이 변화에, 어, 맞이를 하셨으면 좋겠어.
음,
왜냐면 이동수가 들어오는데 좋은 이동으로 보여져.
음,
음, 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마흔여덟이지만 놀고 먹었다, 일이 없었다, 아니면 일을 다녔는데 끊겼다, 그러면 취업의 운기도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음,
음력 이월 기점에는 변동, 이동, 그 다음에 새로운 소식들도 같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그래도 가만히 계시지 말고, 우리 가만히 사과 나무 사과 본다고 안 떨어지잖아.
음,
<laughs> 음, 내가 좀 움직이시면 분명히 이월에는 쟁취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운기가 열어질 것 같고요. 음, 대신에 이분들은 사업은 안 벌리시는 게 좋아요. 음, 내가 취직이 됐든 일자리의 변동은 들어오지만 금전을 투자해서 사업을 한다거나 뭔가를 내가 투자를 하는 거에서는 금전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어,
어, 그래서 이분들은 그런 거는 조금, 어, 내려놓으시는 게 좋고, 칠월쯤에 들어서면, 음력으로 칠월쯤에 들어서면 내가 이제 사람들하고 조금 갈라지는 형세가 들어와. 음, 그래서 그런 시기지만 갈등만 없이 잘 넘겨서, 넘겨가라. 음, 그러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갈등이 일어나다 보면은 분명히 구설이 휘말리거든. 근데 칠월에는 주변 정리, 그다음에 사람들로 인해서 갈등이 생기는 달이니 조심해서 판단을 잘 하시고 넘어가라. 어, 그다음에 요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듯이 뭐를 벌리면 금전이 분명히 새가는 형세이기 때문에 관리 잘 하시고 판단 잘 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어. 전반적인 기운은 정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운기는 좋아요. 음, 새로운 변화니까. 그 다음에 뭐 이동도 굉장히 좋은 이동으로 들어서고, 승진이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음. 근데 이제 조금 더 좋은 운기라고 이제 하면은 어쨌든 뭐 이제 한 칠월 이후부터는 또 더 좋아지시니까 하반기가, 상반기도 나쁘지 않지만 하반기가 더 좋으시다.
어.
음, 그다음에 이분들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는 건강상에는 이제 혈관계통 있죠.
네.
요런 거 조금은 조심하셔야 돼. 음, 요런 것만 조심하시고 인간하고 부딪히는 거 팔, 구월 달 음, 소리가 나든지 구설이 생기든지 하시니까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셨으면 좋겠어.
음력 팔, 구월에 약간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구설이나 그런 게 있다는 거네요.
음, 음, 요때를 조금 조용조용히, 음, 항상 말하지만 열두 달이 다 좋을 수는 없으니까 특히나 안 좋고 시끄럽고 소리가 나는 달이기 때문에 요 달만 잘 넘기신다면 이분들은 나쁘지 않아요.
어.
이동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니까.
음. 문서운도 괜찮게.
네, 문서운도 괜찮아요. 근데 사는 건 안 돼. 사는 건 안 되지만 뭐 팔린다거나 요런 거는 괜찮아. 근데 내가 투자를 해서 뭔가를 벌리고 이런 거는 금전이 조금 새나가. 근데 막혀있던 매매, 우린 팔아야 되는데 못 팔았어 이런 거. 그 다음에 아니면 문서 정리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좋게 들어오죠. 근데 정사생분들 같은 경우도 나쁘지는 않네요. 운기 자체가.
음.
금전적인 거에서 크게 내가 막 떼돈을 버는 것보다 그래도 어쨌든 쌓여가는 축적이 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어.
이, 이게 이제 또 음력, 아, 양력 일월에 영상이 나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신년 운세 보실 텐데, 신년 운세는 언제 봐야 좀 정확할까요?
음. 맞닥뜨려서 이제 정초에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동지섣달이 가장 좋아요. 왜냐면 이천이십삼 년의 운기는 나가고, 어, 동, 이제 갑진년의 운기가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 정초에 보시는 것보다는 지금 뭐 동지섣달 십일월, 십이월 달부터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영상이 나갈 때는 이제 음력 십이월 이제 시작됐을 텐데 그때 봐도 괜찮겠네요.
그쵸? 맞아요. 그쵸. 그때부터 이제 지금부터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
아, 그래요?
응. 근데 이제 정초에다 보면 뭐 밀리는 경우도 있고 정초에 봐야 그 뭐 일 년 운세가 나온다 그러는데, 음, 안 그렇습니다. 음, 아무 때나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근데 뭐 내년 뭐 이맘때쯤 보시면 안 되고, 어, 정초라든지 동지 섣달에 보시는 것도 지금부터 보시는 게 좋죠.
음,
네, 정사생분들, 어, 이동 변화가 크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좋은 운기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